생각을 많이 해보거든. 그러니까 지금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하는 세대가 누구? 20대, 30대, 40대라고. 아시겠어요? 그런데 지금 와가지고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한다라는 건 문제가 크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먼 미래에 한 10년, 20년 뒤에 닥칠 그런 우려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안 한다고. 지금 누구를 뽑아야 돼? 과거 좌파 레닌 마르크스주의에 푹 빠져가지고 공산주의에 빠져 있었던 김문수 그분이 지금 자유민주주의를 외치는 우파로 돌아섰다라는 거는 그 공산주의가 아니라는 걸 아는 거야. 그리고 더더욱이 뭐 북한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저분이 우파로 돌아섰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굉장한 경험이에요. 그러니까 김문수 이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삼아야 하는, 그러니까 종북주의자들을 타파하기 위해 가지고는 아, 저런 세력들이 있구나, 그것을 생각을 하고 이분을 지금 뽑아서 그런 세력들을 완전히 없애야 된다라는 거예요.